물론 생윤 윤사도 내가 수업하겠지만 내가 몇 가지만 좀 부탁하고 싶은 게 있어. 내가 고등학교 때 들었던 얘긴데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구독.
고등학교 우리 선생님이 나한테 이런 얘기를 했다. 내 수업을 듣기 전과 내 수업을 들은 후가 똑같은 사람이면 너네는 안 되는 거야. 이런 얘기를 하신 분이 있어. 선생님 들을 때마다 사투리 정말 이상해요. <laughs> 미안. 그 선생님이 나한테 뭐라고 얘기하셨냐. 내가 오죽하면 이걸 아직까지 기억하고 있잖아. 고등학교 때 선생님 가르쳐 주신 건데 내가 되게 좋아하는 수학 선생님이셨고 그 수학 선생님이 뭐라고 나한테 얘기했냐면 내 수업을 듣기 전과 내 수업을 들은 후에 너희가 같은 사람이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를테면 수업을 시작할 때 A라는 사람이 수업에 들어갔다. 그리고 수업을 50분간 들었다. 근데 이 50분을 듣고 나서 A 다시라는 사람이 되어 나오지 않으면 이 수업은 실패한 거다. 이렇게 교수님 말하셨어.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생각해. 어떤 수업을 듣잖아? 이를테면 우리는 이제 3시간 단위로 수업을 하겠지만 그날 1주차 수업을 듣기 전에 내가 모르던 것을 수업을 듣고 나서 내가 알고 있어야 돼. 내가 그 수업을 들었지만 멍 때리고 그냥 이지영은 저렇게 푸는구나. 아, 저렇게 푸는구나. 아 하고 남이 하는 그냥 프리쇼를 본다고 생각하면 안 돼. 그전에는 풀지 못하던 내가 그 수업을 듣고 나서 푸는 문제가 생긴 내가 돼야 되고, 그전까지는 독하지 못했던 내가 수업을 듣고 나서 독해야겠다 생각하는 내가 돼야 되고, 그전까지는 필기가 정리되지 않던 내가 필기가 정리되는 나로 바뀌어야 되고, 그전까지는 모든 선지를 꼼꼼히 안 보고 1번 답이라고 생각하면 바로 뒷장을 넘기던 내가 2, 3, 4, 5번을 체크하기 전에는 뒷장을 넘기지 않는 내가 돼야 돼. 그러니까 나는 수업을 통해 반드시 얻어가는 게 있어야 돼. 그래서 나는 이 강의를 듣고서 인강을 듣든 현강을 듣든 나는 무엇을 얻었나? 나는 이 수업으로 인해 나의 삶이 무엇이 달라졌나? 그럼 이전에는 모평균을, 모집단의 크기를 추정하지 못하던 내가 평균 가지고 모집단의 크기를 추정하는 내가 되었다. 이런 것도 오늘 이제 수업의 목표인데, 그런 것들을 내가 와, 나 배우기 전에 이런 거 혼자 생각 못 할 것 같은데 사회문화 심기일전 1주차를 들었더니 내가 이런 문제도 풀었어? 와, 근데 이게 수능 문제 몇 번이나 나와서 대박! 안 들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이런 사람이 되게 하는 게 나는 목표야. 그래서 나는 항상 수업을 준비할 때 교재도 마찬가지고 내 수업도 마찬가지고 처음에는 도표에서 정말 쉬운 문제도 헤매던 아이들이 한 주차 수업을 듣고 나서 완전 놀라운 문제까지 풀 수 있게 되는 게 나의 목표야. 그래서 요거. 그다음 두 번째.